네, 오늘 제가 찾은 사회적 기업은요, 이 어르신들의 간병과 건강관리를 책임지는 남구 사회적 기업 정다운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가 급속한 고령화에 접어들면서 이 실버 세대에 대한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사회적 기업 정다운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흐름을 반영해 오랫동안 다진 간병 노하우로 인천 지역 노인 돌봄 사업에 앞장서고 있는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기업 정다운인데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사회적 기업 정다운 어떤 기업인지 우리 사업 내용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 저희 간병사업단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어, 저희 정다운 간병은 인천 지역자활센터에서 자활간병 사업으로 그걸 바탕으로 이천육 년도에 열 개 지역자활센터가 함께 출발한 광역자활 공동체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았고요.
네.
어, 긴 시간 동안 그 현장에서 쌓아온 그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그리고 인프라를 가지고 어, 수도권 전역에 그 간병의료 복지 그 향상에 최선을 다하는 동시에 또 지역의 오십, 육십 대 중장년 여성들, 또 칠십 대 어르신들에게까지도 간병 직능 교육을 시키고 어, 보수교육과 인성교육 시키고 현장에 가서 실습 과정을 거쳐서 간병사로 양성을 해서 저희가 마땅한 일자리를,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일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뭐 간병인이 필요하신 어르신들에게는 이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일자리가 필요한 이런 오십, 육십 대 여성들에게는 일자리까지 제공하는 정말 일석이조인 이 사회적 기업이네요. 그렇죠?
네, 네, 두 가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 간병 서비스에 참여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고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될까요?
아, 네, 지금 저희는 이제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일하겠다는 의욕만 계신 분이라면 나이에 상관없이 언제든 누구든 찾아오시면 저희가 일자리를 꼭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 간단한 소정의 교육과 현장 실습 과정을 거쳐서 바로 일자리를 알선해 드리려고 저희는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어, 사회적 기업 센터장님과 사회적 경제지원센터하고 인천광역자활센터장님이 많은 그 관심을 저희 사업단에 보여서 일자리가 더욱더 많이 확정돼서 일자리 많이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사회적 기업 정다운은 병원 공동간병, 무의탁 환자를 위한 보호자 없는 병원 사업을 수행하며 오랫동안의 간병 노하우로 노인 돌봄 사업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고령화 시대에 발맞추어 어르신들의 돌봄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양질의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병 서비스를 희망하는 분들에게는 우선 간병 경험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집 위치와 가능한 근무 시간 등을 고려해 적절한 위치에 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서비스로 경력 단절 여성이나 오십, 육십 대 고령의 어르신들에게까지 취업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병 서비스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간병 서비스 사업에 취업을 희망하는 많은 여성들이 교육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정다운에서는 다양한 교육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고용 취약계층인 중장년 저소득 여성들에게 자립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다네요.
네, 저희가 이 요양병원을 찾았는데 오늘 어떤 교육 때문에 이곳에 나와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크게 제목으로 보면 간병인의 자세와 역할 교육인데요.
네네.
이런 기초적인 간병인의 자세와 역할 교육은 처음 간병할 때 다 교육을 받으신 거고요.
네.
오늘은 이제 일하시던 분들이 매일매일 아픔의 고통을 갖고 있는 그 환자들을 돌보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힘들어하세요.
환자분들, 네. 그렇죠.
그래서 수시로 저희가 이분들을 모시고 그 마음의 치유 교육, 그러니까는 고통을 좀 상담해주고 또 마음을 다스리게 해서 언제나 그 환자들을 돌보는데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을 해주는 마음 다스림 교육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교육입니다.
그렇군요.
무엇보다도 환자에게 봉사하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 마치 내 가족인 양 환자에게 보다 다정하고 친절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인성교육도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교육 수준이 좀 높고요. 저희 간병인으로서는 많은 음, 그 일하는 자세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한편 이렇게 교육을 마친 간병사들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사랑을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네, 사회적 기업 정다운에서 교육을 받고 활동하시는 간병사분들이 이곳 인천의료원에서 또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활동을 하는지 지금 한번 올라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보호자 없는 병실이라고 해서 간병 서비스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다운에서 교육을 받은 분들은 바로 병원으로 취업이 가능한데요. 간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마음가짐. 마치 내 가족인 양, 마치 내 부모인 양, 정성을 다해 돌봐주는 간병사 덕분에 환자 역시 건강을 더 챙길 수 있다는데요. 그리고 간병을 하는 간병사 역시 환자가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낀다고 하네요.
네, 아까 이 잠깐 봤는데 정말 환자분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하나 케어해 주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 개인으로 활동하실 때 그리고 정다운의 이 소속으로 활동하실 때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개인 간병할 때는 그 환자하고 어, 그 요양보호사하고 같은 그냥 일 대일로 할 수 있지만 또 이렇게 어, 음, 보호자 없는 병동에서 또 이렇게 어, 이, 어, 삼 조로 나누어서 이 인 삼 조로 나누어서 이렇게 할 때는 아무래도 서로 의논하면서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서로 의논해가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정다운에서는 오늘도 내일도 실력 있는 간병 노하우로 노인 돌봄 서비스를 계속 진행할 예정인데요. 대표님, 앞으로도 간병 사업에 보다 더 힘써주실 거죠?
네, 정다운 간병은 사회가 원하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아픔으로 힘겨워하는 환자들을 보살피는 간병 수발 사업을 바탕으로 고령화 사회로 접어드는 그 정책적 사업에도 참여를 해서 어, 중장년 여성들에게 정말 안정적이고 마땅한 일자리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